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스입니다. 어제 새벽 사이에 비트코인이 잠시 23.9K죠. 여기 지지구간 여기를 잠시 이탈을 했지만 다시 꼬리 말고 올려주면서 일봉은 위에서 마감을 해줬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현재 구간에서 제 관점이 어떻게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한번 제 관점 공유를 드릴게요. 일봉으로 보시면은 일봉상으로는 아직 상승 추세는 죽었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지금 이평선들 위에서 캔들이 놀고 있고 지금 단순히 아직까지는 이렇게 이평선들 모아주는 움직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평선들이 모일 때까지는 당분간은 이 박스에서 횡보를 조금 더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관점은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일봉도 저희가 봤던 지지구간 위에서 일단은 마감을 해줬고요. 또 4시간봉 한번 살펴보시면은 어제 이 파란 색깔 23.9K죠. 여기를 잠시 이탈을 했지만 다시 올라와 주면서 지금 다시 위에서 지금 캔들이 놀고 있고요. 지금 4시간봉 이평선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하락으로 보였던 이동평균선들이 지금 이제 조금씩 고개를 돌리면서 이런 식으로 옆으로 지금 밀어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평선들이 옆으로 돌려주면서 이렇게 모여주다가 이평선을 뚫고 올라가는 캔들이 나오면은 재차 이렇게 눌림 후에 한 번 더 상승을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 눌림의 레벨에서 재차 23.9K 여기를 깨지 않는 선에서 충분히 한 번 더 반등은 좀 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 눌림에서 여기 이제 이 아래 로스를 잡고 한번 롱에 베팅을 해볼 예정이고요. 다만 이게 만약에 다시 이 파란 색깔 선 23.9K 이 아래에서 1시간봉 내지 2시간봉 캔들 마감을 하면은 좀 추가적으로 더 밀리면 나올 수 있어요. 지금 이 반등이 이 앞선 하락에 대한 되돌림이고 충분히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로스는 꼭 잡고 아마 롱 포지션을 좀 진입할 예정입니다. 지금 전체적인 그림 자체는 저는 여전히 여기죠. 여기 25.2K 정도에서 한 23.9 요 정도 구간을 지금 좀 횡보를 하지 않을까라 아직까지는 보고 있어요. 지금 4시간 봉도 이평선들이 단기 이평선들은 거의 모였고요. 지금 모였고 중기 이평선들이 좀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올라오고 있는 중이라서 이게 이렇게 지금 다 모일 때까지는 좀 어떤 방향성은 없는 횡보를 하지 않을까, 요 관점은 여전히 변화가 없고요. 그래서 어제도 이 하단 구간 터치는 해줬지만 재차 그 아래 지지 구간 이런 데서 빠르게 말아 올려주면서 다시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이렇게 횡보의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횡보의 가능성은 보지만 우리가 좀 주의해야 할 점이, 그거를 설명드리자면은, 지금 현재 나온 이 반등이 만약에 눌림 후에 이렇게 한 번 더 상승을 해준다면은 여기에 단기적인 저항구간 약 24.4에서 5K가 있어요. 여기에 약 24.4에서 24.4에서 5K 구간이 있습니다. 이 구간이 만약에 저항이 막힌다면은, 자, 이렇게 상승을 했지만 저항이 막힌다면은 이 앞선 하락에 대한 되돌림이고 재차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이제 충분히 분할 익절로 대응을 해야 될 거예요. 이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거기 때문에 항상 이제 우리는 분할 익절을 해야 되고요. 지금 자체가 조정 구간이기 때문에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충분히 위아래로 흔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충분히 분할 익절을 해야 됩니다. 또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막힌다면은, 올리지 못한다면, 캔들이 마감이 계속 이렇게 아래에서 나온다면은 충분히 이제 여기 로스를 잡고 하락에도 베팅을 해볼 수 있겠죠. 이 앞선 하락에 대한 되돌림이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도 볼 수 있고요. 다만 근데 웬만하면은 저는 좀 여기를 좀 넘어줬으면 하는 바람은 있어요. 지금 이평선들을 좀 모아주려면은 이런 요 박스 내에서 좀 이 여기를 도달하지 못하더라도 좀 더 이렇게 올려주면서 좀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지 이평선들을 좀 쉽게 끌고 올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는 한 번 더 우리가 여기 도달을 했을 때 지켜봐야겠죠. 그래서 충분히 이 구간은 분할 익절을 한 번은 해줘야 되는 구간이다. 24.4에서 5K 구간. 차트를 이렇게 보고 있고요. 뭐 아직까지는 저는 횡보의 흐름을 이어갈 거라는 생각은 좀 변함 없습니다. 변함 없고, 다만 얘가 지금 여기서부터 올라온 상승, 이 상승이 이렇게 좀 더 상승의 추세를 이어나가려면은 궁극적으로는 이 선이죠. 이 초록색깔 추세선, 이거를 깨지 않는 선에서 횡보 내지 눌림을 이어나가다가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앞선 큰 상승에 대한 이 하락에 대한 조정은 시작된다는 그 신호는 요 추세선을 깼을 때, 조정이 시작된다고 볼 예정이고, 아직까지는 이 상승 추세선 위에서 캔들이 놀고 있기 때문에 횡보 내지 눌림이 나오더라도 충분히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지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추세선이 깨질 때까지 기다리기 좀 애매하잖아요. 우리가 그 전에, 이게 깨지기 전에, 아, 여기가 깨지면 좀 위험하겠구나 하는 그런 기준 구간이 있어야겠죠. 이제 그 구간은 저는 여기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약 22.8K 구간이에요. 여기가 약 22.8K 구간입니다. 여기가 깨졌을 때는 보시다시피 추세선도 깨질 수 있고, 또 이 매물대 구간이죠. 직접 매물대 구간, 이 매물대 구간도 충분히 깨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매물대 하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저는 지금 마지노선이라 보고 있어요. 얘가 상승의 추세를 이어나가려면은 여기는 깨지면 안 된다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요 구간을 깨지게 된다면은 이건 조금 상승 추세가 많이 죽었으니 좀 하락을 대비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저는 구간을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이제 일봉의 이평선도 보시면은 일봉 21선이 약 지금 한 23.3K에 있어요. 3K 있기 때문에 여기를 깨고 내려간다면은 충분히 여기도 도달을 할 것 같고요. 그래서 선제적으로 좀 여기 22.8K가 깨진다면은 이거는 상승의 추세가 좀 많이 죽었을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지금 상승의 좀 마지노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밀다가 깨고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재차 이 추세선에 맡기고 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20.8K는 좀 마지노선 구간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여기 위에 파란색 박스 여기에 횡보를 이어갈 거라는 생각에 아직까지는 이렇게 좀 대응을 하고 있고요. 저도 지금 어제 여기서 이제 잡았던 숏은 여기서 23.9K 구간에서 전량 익절을 했고 좀 차트를 지켜보고 있다가 반등이 나왔으니 이런 눌림에 한 번 더 상승에 베팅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분할 익절 구간 꼭 기억해 주시고요. 뭐 이렇게 여기까지 도달을 할 수 있지만 뭐 못하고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꼭 여기 분할 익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뭐 관점에 크게 변화가 없네요. 뭐 아직까지는 이 노란 색깔 박스 횡보를 이어갈 거라는 관점에 변화가 없기 때문에 또 이런 좀 이탈이 나오거나 어떤 방향성 좀 제 관점이 달라지게 된다면은 제가 한 번 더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스였습니다.